네, 안녕하세요. 낙도입니다. 오늘은 Obj. 252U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왜냐하면 이제 상점을 보다 보니까 이 탱크를 판매를 시작을 했더라고요. 이쪽에 보면은 여기가 아닌가? 일단 디펜더 시리즈도 팔고 있는 거를 봤고, 아까 봤는데 방금 잠시만요. 다시 내려가야겠죠? 내려가서 보면은 이쪽에 디펜더 252U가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네, 30일 이제 프리미엄 계정까지 하고 이 MG08 장식, 거기다가 전설위장까지 해서 8,500골드. 개인적으로는 진짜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고, 아래 보면 또 21,000원 이렇게 해서 판매를 하고 있죠. 어떻게 보면은 이제 입문용으로는 굉장히 좋은 그런 전차다. 하지만 이제 8tier다 보니까 게임 처음 들어오셨을 때는 조금 이 전차를 사놓고 타기보다는 저 tier에서 좀 감을 잡고서 타시는 걸 좀 추천해 드리고 싶네요. 이 전차 같은 경우는 이제 단단한 장갑, 굉장히 단단한 장갑을 가지고 이제 7tier한테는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요. 동tier인 8tier에서도 어느 정도 방어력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전차입니다. 거기다가 이제 이렇게 뾰족한 하단을 가리게 되면은 네, 진짜 뭐 9tier에서도 충분히 밥값을 할 수 있는 그런 전차가 되겠고요. 알파뎀이 강력해가지고 이제 한 발 쏘고 숨어 있다가 다시 장전되면 한 발 쏘고 이런 식으로 딜교환에 있어서도 굉장히 수월한 그런 전차이기 때문에 진짜 이제 추천하는 그런 전차 중에 하나고, 이 정도 8,500골드 정도면은 이제 무지성으로 그냥 구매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전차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도 좀 많이 올렸기 때문에 뭐 크게 좀 설명을 드릴 건 없는 것 같은데, 살짝 아쉬운 주포 신뢰성, 거기다가 어느 정도 되는 기동력과 단단한 장갑, 그리고 8tier 프리미엄 중전차들의 보통 DPM 정도 되는 1900에서 2000 정도의 DPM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전차 스펙 보고 뒤로 가서 영상 같이 보도록 하죠. 내구도는 내구도, 네, 1800 나와 있고요. 전 장갑 증가 equip을 끼고 있습니다. 포탑 장갑 250에 차체 130 이렇게 장갑이 나와 있고요. 진짜 단단해요. 측면도 150이고 차체도 네, 100이라는 측면 장갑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장전기를 끼고서 분당 공격력은 1931, 재장전 시간은 13초 정도 나오고 있고, 한 발 한 발 알파뎀이 강력하지만 DPM은 썩 그냥 평균 썩 좋다라고 <laughs> 좋지 않다. 네, 그냥 평균적인 DPM을 가지고 있어서 한 발 미스나면은 그게 다시 돌아오는 리스크가 좀 큽니다. 평균 관통력 일반탄이 225에 고속 철갑탄이 265 해가지고 그냥 장전기를 끼더라도 어느 정도 밥값을 할 수가 있겠고요. 알파뎀은 420, 고철탄은 360 알파뎀을 가지고 있어요.
내림각은 6도로 이제 소련들의 다른 전차들과 비슷하다. 전진 속도 35, 후진 14 해서 중전차 치고는 쓸만한 그런 기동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소품 아드레날린하고요. 수리킷 2개, 군용품은 음식 2개 하고 이제 고급 연료 쓰고 있고 포탄은 15, 10발, 5발. 장비는 장전기, 개량형 주포동장치, 수직안정기, 강화부품, 개량장갑, 공구상자, 강화장치, 개량형 제어장치, 최고급 소모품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네, 그럼 뒤로 가서 플레이 영상 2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헬라스 첫 번째 영상입니다. UU 맵은 헬라스고요. 픽은 픽부터 보죠. 상대 헤비 셋에 중형 2대, 구축 1대, 경전차 1대 이렇게 있고요. 아군 헤비 셋, 중형 둘, 구축 둘 이렇게 있네요. 네, 일단 뭐 픽을 보면은 7tier들도 있죠. 일단 이 EUU 같은 경우는 엄청난 장갑, 단단한 장갑을 이용해가지고 상대적으로 낮은 티어, 이제 7tier들한테는 진짜 엄청난 장갑을 뽐낼 수 있는 그런 전차입니다. 네, 미니맵을 보니까 일단은 아군이 미니맵 11시 쪽 대신에 3시 쪽으로 좀 가고 있죠. 저도 그냥 저쪽을 밀어버리려고 이렇게 기동을 처음부터 하고 있어요. 요즘 게임을 하다 보니까 좀 잠수를 많이 타는 그런 유저들, 잠수를 타는 유저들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네, 그런 부분 조금 아쉽습니다. 일단 WZ12122 122mm 주포를 쓰는 저 중형 전차는 일단 스팟이 됐고요. 다른 전차들은 아직 안 보이죠? 네, 여기 드라큘라 체크됐고요. 아군 키메라가 좀 깊게 들어갑니다. 샤크까지 네, 체크가 됐고, 일단 아군 키메라는 두 대를 맞으면서 체력이 거의 500 이상 깎여 나갔고요. 일단 깊게 들어와요. 깊게 들어오고 상황을 좀 지켜보죠. 방금 뭐 점령지 메시지가 떴으니까 저쪽에 또 적이 있겠구나라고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왼쪽에는 1, 2가 있고 우측에는 샤크. 일단 드라큘라는 빠지는 거를 봤고요. 그러면 이쪽에 들어가서 네, 사격을 방해해주고 바로 아드레날린을 사용을 해줍니다. 중국 중형전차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장전 시간이 길기 때문에 네, 이런 식으로 달라붙어서 또 쏘게 되면은 충분히 네, 빵야 빵야 할 수가 있습니다. 저 정도 체력을 남겨놨으면 363 체력을 남겨놨으면 아군이 충분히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이쪽에서 다른 친구를 좀 노려주죠. 일단 이쪽에 미국 중전차 저 친구를 노려주고요. 치세가 오지만 아마 각이 안 나올 거예요. 언덕 지형이라서.
다시 장전이 될 때쯤에서 들어가 줍니다. 들어가서 여기서 한 발 더 사격을 해주고 259, 이 정도 체력이면 또 아군이 마무리를 할 수가 있겠죠? 네, 저는 이쪽에서 드라큘라랑 치세 위치를 체크를 하고 이쪽에서 싸워주도록 합니다. 일단 장전이 다 됐으니까 조준을 하고 사격을 해줘요. 빵야 해줍니다. 충분히 조준 시간을 가지고 가면서 조준도 제대로 하고 유효타를 써야지만 이 252U의 DPM을 좀 살릴 수가 있습니다. 한 발 알파뎀이 강력하지만 이게 장전 시간이 길다 보니까 미스나게 되면은 거기서 오는 리스크는 굉장히 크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이쪽에 중전차도 잘라냈고요. 남은 적은 3대가 남았죠. 네, 통사구, T9, 거기다 구축전차 1대가 남았고 아군은 5대가 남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팔탑방에서는 어떻게 보면 라인 돌파를 할 수 있는 그런 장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라인을 그냥 밀어버리면은 굉장히 빠르게 승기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이번 판 아니라 이제 뒤에서도 좀 그런 장면이 나오니까 뒤에 판에서도 좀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일단 남은 적은 T49 한 대밖에 남지가 않았고 아군은 5대나 남았습니다. 그래서는 네, 운이 좋게도 그냥 사격을 했는데 네, 탄이 들어가면서 데미지를 줄 수가 있었고요. 거의 뭐 3000딜 정도 가져갈 수가 있었네요. 네, 적군 T49가 파괴가 되면서 첫 번째 영상 여기까지고요. 뒤로 가서 두 번째 영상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52U 두 번째 영상입니다. 맵은 왕가의 진주고요. 픽부터 보죠. 상대 헤비셋에 중형 2대, 구축 2대, 아군 헤비셋 중형 둘, 구축 1대, 경전차 1대 이렇게 씁니다. 이번 판도 7tier들이 섞여있는 8탑방이고요. 이번 판 시작하자마자 느낀 거, 아, 7tier가 3대나 있으니까 빠르게 라인을 밀어버려야겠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네, 게임에 임했습니다. 네, 일단은 아군들이 다 호숫가 미니맵 5시 쪽으로 몰려가는 것 같고요. 저도 그쪽으로 가고 있고, 상대 헤비라고 해봤자 53TP, 거기다가 숙투, 그런데는 티거피 같네요. 네, 일단 이렇게 좀 가로지르려고 왔고요. 저는 아직 스팟이 되지 않은 상황이에요. 53TP도 좀 깊게 들어왔고, 사실 여기서는 살짝 눈치를 봤습니다. 지나가면서 스팟이 됐고요. 상대 구축전차 위치들이 체크가 안 됐기 때문에 이쪽 분수대를 가로질러서 가게 되면은 어디서 쏠지 모르기 때문에 살짝 눈치를 보다가 적군 제 3, 400이 들어오는 거를 보고 저도 그냥 들어갑니다. 일단 들어가요.
가면서 운이 좋게도 구축전차를 만나진 않았고요. 사실 이런 플레이가 좀 리스크가 있는 편이에요. High risk high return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좀 각을 잡아버리면은 상대 입장에서는 굉장히 답답할 수밖에 없죠. 앞에는 내가 있고 다른 쪽에서는 아군이 사격을 해주고, 방금 또 53TP 아군이 또 사격을 해줬죠. 네, 계속해서 30, 3400, 3400의 탄은 계속해서 튕겨내면서 도탄제도 가져갈 수가 있었고, 이쪽에 53TP를 잘라냈으니까 아군이 충분히 진격을 할 수가 있겠죠. 네, 미니맵 보니까 아군 베이스 쪽으로 상대 중전차대가 들어오는 거를 체크를 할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한 발 더 사격을 하고 뒤로 빠져줍니다. 그리고 저쪽 스콜피온지를 위치를 체크를 해두고, 아, 저쪽에 구축전차가 있구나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제가 여기서 아무리 ST1을 잘라낸다고 하더라도 저쪽을 지나가면 적군 베이스에 있는 구축전차들이 사격을 할 수 있으니까 지나가면 안 되겠죠. 네, 떼우사 라이트도 가다가 멈춘 게 아마 스콜피온즈의 위치를 체크를 해놓은 것 같아요. 네, 그건 굉장히 좋은 플레이였고요. 사실 여기서 티거원을 도와주면 좋겠지만 제가 저쪽으로 전진을 해버리면 상대 구축전차한테 각이 나와서 가지를 못하고 있었습니다. 네, 헬싱과 스콜피온지 위치를 체크를 했고요. 아까 뒤로 들어왔던 상대 뒤숙투인가 숙투는 아무래도 보니까 또 잘렸죠. 일단 스콜피온지는 고폭탄으로 때려주고, 전 체력이 414밖에 남지가 않았네요. 일단 티거의 탄을 또 튕겨낼 수가 있었고, 그래서 슬쩍 보고 우측에는 또 헬싱이 들어오죠. 네, 여기서는 운이 좋지 않게 탄이 튕겼네요. 헬싱도 썩 관통력이 좋지 않아서 이런 식으로 그냥 앞만 좀 보여주게 되면은 상대는 쏠 수 있는 곳이 좀 한정적이에요. 사실 헬싱이 골탄을 쓰게 된다면 충분히 252U를 뚫을 수는 있긴 합니다. 네, 여기서도 티거의 탄을 튕겨낼 수가 있을까요? 일단 티거 또 사격을 해주고요. 튕겨내지 못했고 한 대 맞긴 했네요. 하지만 저 친구가 이렇게 좀 늦게 사격을 한 거는 아마 관통할 수 있는 부분을 조준을 하다가 늦은 것 같네요. 네, 적군 스콜피온지까지 파괴가 되면서 아군이 승리를 가져갈 수가 있었습니다. 252U 같은 경우는 진짜 쉽게 편안하게 탈 수 있는 그런 전차니까 8tier 프리미엄 중전차를 좀 구매하려고 하신다면 추천드리는 전차 중에 한 대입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